혼란의 도시, 신뢰는 무너지고 거짓된 전문가들 또 하나 등장해. 관리의 이름으로 정의를 말하지만 그 끝은 늘 같았지. 사라지는 그림자. 위임장은 조작되고 서류는 뒤바뀌고 성원은 거짓으로 채워져 가네. 누가 이 건물을 진짜로 지킬까? 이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싸운다. 혼란을 넘어 헌터 없는 세상, 진실을 세운다. After you. 그리고 법무법인 유한라움, 완전한 기준을 오늘 다시 세운다. 수많은 이름들, 자칭 전문가들, 결과를 남기지 못한 채 사라져가네. 그 피해는 언제나 소유자와 입주민의 몫이었지. 변호사들은 또 다른 싸움을 만들고 2차 차차 끝없는 집회 속에서 누가 이익을 얻는가? 누가 진실을 감추는가? 의결권은 조작되고 정족수는 미달된 채 법원은 말한다. 이 결의는 무효다. 개인정보는 유출되고 이름과 번호가 흘러간다. 그러나 그들은 말하지 않는다. 그들의 패소는 침묵 속에 묻힌다. 우리는 싸운다. 불신을 넘어 헌터 없는 세상, 정의를 세운다. After you. 그 이름으로 투명한 법의 길을 다시 연다. 1000개의 건물, 1000개의 현장, 라움이 쌓은 경험은 기준이 되었다. 대한민국의 첫 번째 진짜 전문가, 법이 인정한 집합 건물의 권위자. 우리는 싸운다. 혼란을 넘어 헌터 없는 세상, 진실을 세운다. After you 그리고 라움, 완전한 관리의 기준을 세워간다.
더 이상 헌터의 시대는 없다. 이제 진짜 주인은 소유자와 입주민, 그리고 정의다.